안녕하세요. 금고엄마입니다. 요즘 만기예금 그리고 갑자기 생긴 목돈 어디다 맡기면 좋을까 고민해 보신 분들 많으시죠? 요즘에는 금리만 보면 솔깃한 상품들 정말 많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금리만 보고 오, 이거 정말 좋은데? 라고 생각했었는데요. 막상 가입하려고 보면 아차 싶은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금리가 조금 높은 곳은 경영공시 상태가 불안하고 또 경영공시가 좋은 곳은 또 금리가 너무 낮고, 자, 이런 딜레마 여러분들도 한번 겪어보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정기예금 특판 정보를 전해드릴 때마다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게 있잖아요. 바로 뭘까요? 경영공시입니다. 자, 이거는요, 마치 우리가 집을 살 때 등기사항 증명서를 꼭 확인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겉보기에는 집이 멀쩡해 보여도 막상 등기부를 열어보면 근저당이 잡혀 있다거나 압류 이력이 있는 경우 아무리 집이 좋아 보여도 망설이게 되잖아요. 금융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는 조건이 좋아 보여도 그 안에 있는 경영 상태가 불안하다면 우리의 소중한 돈을 맡기기엔 너무 위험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저는 항상 경영공시를 통해 이 금융기관이 얼마나 튼튼하고 안정적인 운영을 하고 있는지 먼저 살펴보는 편입니다. 자, 그런데 마침 정말 눈에 띄는 곳이 있었는데요. 바로 덕양신협입니다. 경영공시로 검증된 믿을 수 있는 기관, 그리고 지금 본점 확장 이전을 기념해서 특판 상품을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이 좋은 정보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볼까 합니다. 이번 특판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요, 조합원 여러분들께 더 나은 금융 환경을 제공하겠다는 약속의 일환이기도 한데요. 덕양신협의 새롭게 바뀐 본점 영상으로 잠깐 만나보실까요?
더 넓고 편리한 공간으로 덕양신협 본점이 이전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지도로 15에 위치해 있으며 더 좋은 서비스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내부 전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문을 열면 언제나 편리한 업무를 도와드릴 ATM기 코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도 확인해 보실까요? 편리한 금융 업무를 보실 수 있는 7개의 쾌적한 통합금융창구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빗하고 자세한 금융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메인 상담실이 1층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지털 금융 상담 및 다양한 상품 가입을 도와드리는 디지털 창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창구 및 방문 내빈을 위한 편안한 휴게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합의 여러 안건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줌회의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조합의 내외부 회의 및 다양한 세미나 등을 진행할 수 있는 50여 석의 규모의 대회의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덕양신협은 본점의 확장 이전을 통해 명품 대형 선도신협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덕양신협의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보신 것처럼 덕양신협은 전국 신협 종합경영평가 3년 연속 1위를 달성했고요. 인천 경기 지역 4년 연속 1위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경영실태평가 1등급 6년 연속 달성을 했고요. 2024년 전국 상호금융권 베스트뱅크 대상까지 수상한 아주 우수한 금융기관입니다.
그리고 2022년, 23년, 24년 3년 연속 트리플 크라운상을 수상했는데요. 이 상은 순자본 비율, 연체율, ROA를 종합평가해 가장 튼튼한 신협에게만 주어지는 아주 특별한 상입니다. 게다가 금융의 날 국무총리상까지 수상한 이력도 있는데요. 덕양신협은 단순히 돈만 다루는 곳이 아니라 장학금 수여, 지역 아동센터 지원, 금융교육 제공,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물품 전달까지 지역사회와 조합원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금융기관이라는 점도 인상 깊었습니다. 덕양신협은 고양시 덕양구에 본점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덕양구 행신동에 행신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덕양구 능곡초등학교 옆 능곡지점이 있습니다.
최근에 본점을 확장 이전한 상태인데요. 이 본점 이전은 단순한 이전이 아니라 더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더 많은 조합원 여러분들께 편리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자, 아마도 여러분들은 전국에서 모바일을 통해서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특히 고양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고 따뜻한 분위기에서 상담과 업무를 보실 수 있도록 내부도 깔끔하게 리뉴얼 되었다고 하니까요. 직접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덕양신협의 경영공시 살펴볼까요?
3년 연속 종합경영평가 대상 수상과 경영평가 1등급을 받은 덕양신협은 자산 5,328억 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본의 적정성을 나타내는 BIS 비율은 일반적으로 8% 이상이면 양호하다라고 평가가 되는데요. 덕양신협의 2024년 12월 말 기준 순자본 비율은 10.55%로 이를 크게 상회하며 매우 안정적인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대출관리 상태를 보여주는 연체율은 0.72%입니다. 즉 제로에 가까울수록 안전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대출 리스크 관리가 매우 우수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해 동안의 수익성을 나타내는 총자산 순이익률은 0.56%로 양호한 수준입니다. 요즘 금융기관들 중 마이너스를 기록한 곳이 많은 것을 감안하면 덕양신협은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동성 비율은 98.56%로 100%에 가까운 수치를 기록하며 갑작스러운 자금 수요 상황에도 충분히 대응 가능한 상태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요즘 수익이 많이 나는 은행 많지 않죠. 당기 순이익이 무려 25억 8천만 원이나 났습니다. 이처럼 덕양신협은 탄탄한 재무 상태와 안정적인 경영으로 여러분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드릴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금융기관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특판 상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판 시작일은 2025년 6월 9일 월요일 오전 9시부터 시작됩니다. 상품명은 유니온 정기예탁금과 한아름 정기예탁금 상품이고요. 상품명은 다르지만 혜택은 동일합니다. 가입 기간은 1년이고요. 금리는 연 3.2%입니다. 여러분, 금리 정말 높죠? 자, 이자 지급 방식은 만기의 원금과 이자를 함께 수령하는 방식인 만기 지급식만 가능하고요. 가입 금액은 최소 100만 원 이상 한도 제한이 없습니다. 자, 그럼 이자는 얼마나 될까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1,000만 원을 맡겼다 그러면 세전 이자가 32만 원이 됩니다. 게다가 신협의 가장 좋은 혜택 뭘까요? 바로 간주조합원 제도입니다. 신협 출자금 통장이 하나라도 있다 그러면 전국 어디서든 세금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자는 많이 받고 세금은 적게 내는 꿀혜택이죠. 자, 그럼 예금자 보호 얼마까지 가능할까요? 현재는 1인당 원금과 이자를 포함해서 5천만 원까지인데요. 올해 9월 1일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1억 원으로 상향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1억까지 가입해 두셔도 정말 든든하겠죠? 그럼 가입 방법 어떻게 될까요? 가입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첫 번째로 덕양신협 입출금 통장을 개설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특판이기 때문에 가입일 하루 전날까지 입출금 통장을 반드시 개설해야 그 다음날 예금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가입하실 분들은 미리 덕양신협의 입출금 통장부터 개설해 두시고요. 특판 시작일 시작 시간에 바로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예치할 금액을 입금하는 것입니다. 특판 시작 시간 전에 미리 이체해 두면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유니온 정기예탁금 또는 한아름 정기예탁금에 가입하는 것입니다. 자, 금리가 동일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아무거나 가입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모바일로 가입하는 방법 잠깐 보실까요?
신협 온뱅크 앱에 접속합니다. 먼저 덕양신협의 입출금 통장부터 개설해야 되니까요. 맨 아래 비대면 계좌 개설을 클릭하고 자립예탁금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약관 동의, 상품 설명서 동의, 이메일 주소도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비밀번호 4자리 입력해 주시고요. 중요한 건 중간에 신협 찾기가 있습니다. 자, 이걸 클릭해서 맨 위에 직접 입력을 눌러 덕양이라고 검색합니다. 그럼 아래쪽에 본점과 지점을 포함해서 세 곳이 나오는데요. 맨 위에 본점을 저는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래쪽에 전문금융소비자, 일반금융소비자가 있는데 만 65세 미만이면 전문금융소비자, 만 65세 이상이다 일반금융소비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금융거래 목적을 클릭해 주면 되고요. 공과금 관리비 등 이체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대포통장 사용 여부 아니오에 체크해 주시고요. 이메일 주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객거래 확인 제도를 등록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본인 확인을 위한 신분증 촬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신분증을 꺼내서 촬영해 주시면 되고요. 자, 계좌 인증을 위한 통장 비밀번호 4자리 눌러주면 덕양신협의 입출금 통장이 완료가 됩니다. 메인 화면 맨 위에 보면 덕양신협의 입출금 계좌가 보일 거고요. 이 계좌로 이체를 한 다음에 메인 화면 아래쪽에 특판 당일에 상품모를 클릭해 줍니다. 특판 당일에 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덕양신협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요. 아래쪽으로 쭉 내리면 한아름 정기예탁금, 유니온 정기예탁금 특판 두 가지가 보일 거고요. 이 중에서 아무거나 체크하시면 됩니다. 최고 3.2%가 맞는지 확인하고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가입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면 맨 위에 최고 연 3.2%가 보일 거고요. 이자 지급은 만기 지급에 해당이 되고요. 예치할 금액을 입력해 주면 됩니다. 아래쪽에 과세 여부를 클릭해서 저율과세를 체크하고 한도 조회를 클릭하게 되면 자, 저축별 미사용 금액이 뜹니다. 여기에서 0원이다 그러면 이미 상호금융권 모두 합산해서 3천만 원이 넘었기 때문에 0원이라고 뜨는 겁니다. 그럴 때는 과세를 클릭해서 개설하면 되고요. 금액이 뭐 1,000만 원이든 2천만 원이든 남아있다. 그럼 그 금액만큼 묶고 나머지를 과세로 별도로 계좌를 하나 더 만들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고 연 3.2%의 가입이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자, 방금 보신 것처럼 모바일 온뱅크 앱 또는 신협 리온 브랜치 웹사이트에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해지도 이자 수령도 앱에서 바로 가능하니까요. 정말 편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금리가 계속 내려가는 시기인데요. 지금이야말로 고금리를 확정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믿을 수 있는 덕양신협에서 안전하게 불려보시길 바랍니다. 창구 및 온라인으로 총 300억 모집을 한다고 하고요. 6월 9일 월요일 아침 9시부터 시작이 되니까요. 이번 특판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영상을 공유해서 다 같이 든든한 이자 챙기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